약 1km 앞 김해공항 백양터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결항 있다. 응? 결항된 거 있어. 아. 안녕하세요. 연길이야. 연길.
다리는 지장이 없어서 그대로
네.
가능하시고 3번 2에는 올리시지 마시고 가지고 탑승해주세요.
네. 예.
연계 가시고요. 13번 게이트 9시 15분 탑승되세요.
오늘 뭐 잘못한 <laughs>
중간 좌석 앉아주시면 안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하늘이 보인다. 그래서 다 했잖아.
옌지 철역 중국제국까지는 시간은 2시간 20분이 소요되어.
창문 절대 여시면 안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몰라. 아니 근데 여기 자체가 진짜 왜 이렇게 아니거든.
네가 글자를 잘못 찍은 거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디 <laughs> 사진으로만 봤던 럭키리아와 <laughs> 엔젤스 커피.
처음에 근데 여기 롯데리아랑 엔젤 있었어.
어.
롯데리아네. 그러니까 한국 롯데게 두 개가 있었어.
응.
근데 코로나 때 갑자기 봉쇄됐잖아. 그래갖고 여가 물건도 못 챙기고 그냥
아.
물건도 못, 그러니까 버리긴 그렇고 그냥 재활용을 한 거지.
그가.
그래서 간판이고 뭐고 다 재활용을 해.
아, 됐. 네. 개멋있다, 트렁크 열고가.
一点点。
어, 걸어서 걷는다고?
여기서 다 그 스케이트 타고
왜 이렇게 잼컨이 많음? <laughs>
아니면 썰매 타고.
꽁꽁 얼어붙은.
어.
이제.
여기 앉아있는
아, 이렇게 간.
내가 안 자리가 좀 시원찮네.
어. 이렇게 한다고?
이모 싸다 여기는. 마음껏 먹어도 된다 여기는. 아, 곱빼기 200.
꽃배기.
30이니까 6,000원.
이야.
준비하세요.
왜? 아이, 안 먹어.
그냥 보리차. <laughs> 탄산 보리차. 예, 밀키스네.
<laughs> 밀키스. 됐다, 됐다. 아, 됐다, 스톱!
똑바로 가. 네.
바로. 내가 잘 잘라줄게. 아, 아빠 저거 먹어. 우리 음식 나오니까 앞자리 사람들 다 갔다. <laughs> 네.
그럼 내가 계속 흘러가. 저거 맛봐도 된다.
맛있는데? 응.
거부감 있는 맛은 아님.
면이 좀 특이하다. 비빔국수에 무슨 되게 익숙한 맛이 나는데?
옥수수 온면.
옥면에 고수 있다, 고수. 진짜 동대문 뭐야?
확인해봐야.
번호가 비슷한 게 비슷한 방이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이게 또 위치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어차피 봐봐야.
그냥 방 구경한다 생각하고 그냥 약간 타세요. 10층.
다시.
다라다라따. <laughs>
여기가 시티.
맞네. 나란히 맞을 것 같다.
오, 정말 끝내준다.
아, 크다.
열려 있는데?
오. View 나쁘지 않은데?
여기가 제일 view가 좋네. 여기 창이.
창이 두 개라고?
창이 양쪽에 있어.
열어주세요. 어, 뭐야? 어? 업그레이드.
이 방이랑 밑에 방이 비싼 방이고 옆에 방이 아빠랑 길방이 방이 좋은 방, 그거 우리 뒤에 한 싼 방.
어. 어. 아. 그래.
네.
<laughs> 나 이런 뻥 뚫린 view 처음이야. 오, 벌레.
오, 어디?
나갔어. 어, 이거 그거다. 띵. 띵. 오. 어, 이 그 건어물 냄새. 까자. 오, 여기에 마법의 가루.
고백하고
맛있는 냄새 약간. 우, 맛있는 냄새.
응. 거들게 동점게
빠돌치가 뭐야?
미끄러지게. 동대문이라 안 하더니.
응.
그래, 내 그림 그리드린다.
위. 아는 척하면 안 되겠지?
望广大书友会客前来会聚。
<laughs> 삐삐삐삐.
만약에 바닐라 라떼가
홀다. 아.
바닐라 벨벳.
벨벨라.
몰라, 뭔가 또 부드러운가 보지? 귀신이 <laughs> 먹을래?
그거 하나, 그 뭐지? 모조의 일지 쭉 하니까.
백리성.
백리성.
되게 작은가 보다.
오.
아,
우와.
미리 찍은 거네. 어쩐지 뒤에서 우리
우와.
포착 끝판왕도 있어.
어, 여기 다 약간 한국 금돼지 식당이 진짜 웃김.
있지. 공원로드 야우예 연길
지린다.
정문에서 나오지. 저가 이제 뭐
고급스럽네.
중앙계단으로
다니지 마세요.
여기는 중앙계단 깔아놨는데.
아니, 학교 다닐 때 국룰이잖아. 중앙계단으로.
뭐라 안 했나?
우리 때까지도 요새 애들 모른다. 오, 저 뭐야.
우리 애기도 들어와 있는데.
학교 크다. 그리고 저 옆으로 계속 학교가 더 있다.
멍멍이야. 어, 맞다. 우와. 판다. 마취된 것 같다. 손오공. 두두두. 두두두두두.
이어서 먹나? 백종 이어서 먹나?
이거 말고 다른 지점인데.
근데 이제
이거 완전 중국 거.
응?
중국 거. 이거 선지.
선지가 있어.
오리 선지.
와.
마라샹궈 따주지. 이게 버드와이저.
선생 그냥.
이게 할빈.
할빈.
하얼빈 빨간색이야?
할비 그 뱅이, 할뱅이였는데.
이게 그거다. 드라이. 한국 할빈.
만개대를 엄마 못 먹는다.
감자는 못 먹는다.
탱글탱글한 건가? 에?
엄마 감자로 하면 엉친다. 딱 먹고 나면. 약간 그 맛 난다. 그 옛날 고모가 담그던 강낭콩 빼라.
양념장 하면 나중에 누룽지가 짜지잖아.
이것도 안 먹어.
이글 이글.
그냥 먹어도 간이 맞다. 우와. 우와.
이게 거의 메인 같다.
이게 이름이 뭐라고?
마오슈에완.
분명히 숟가락이 필요할 것 같아.
엄마 거는 주의해라.
근데 나 그냥 선지 안 먹음.
이거 얼얼한 그거다.
근데 그냥 선지는 안 먹어봤는데.
통으로서.
나 그냥 선지도 안 먹어봤는데.
이건 스팸이가.
그걸로 시작해라. 푹 해라.
스팸이가.
스팸.
<laughs>
내가 네 입맛을 안다.
아니, 엄청 탱글탱글. <laughs>
맛있다니까?
3, 2, 6, 600 6만원.
아니, 무슨 여기 다.
약간 그 잼 같은 그런 게 들었어, 조금. 저 치즈 뿌려주는 것도 있고 안에 불닭면 넣어주는 것도 있고.
아니, 냄새가 되게. 그 뭐야, 다 탔어. <laughs>
하나에 11위안인가? 아닌데 저거
8위안, 8위안. 400도 서울에도 있긴 한데 못 먹음. 크림 있는 건데?
아,
어, 마나포도?
이거 치즈 뭐 있는 거.
태양 사이. 여기도 그거지.
이거 해줘. 이모 좀 이따 몸속에 왜 안 오죠?
아, 谢谢。
不好意思啊，不好意思，小朋友啊。
谢谢。멜론.
말이 안 되는데 얼마게?
500원.
1,500원.
그래, 왜 상온이야, 다?
그러니까 요구르트도 상온이고.
오.
이 동네 편의점 이거밖에 없는데.
밖에 사람이 많은데?
어?
밖에 사람이 많은데?
사람이 많다고?
어.
근데 아까까지만 해도 언제 추워지지 했거든.
강뚝 전문점. 우아한 환경에서 최고의. 한 땀 한 땀.
이거는 안 매운 거. 이거는 매운 거.
여기 부속품, 뭐 힘줄, 심장, 허파. 요거 양념 안 발린 소고기. 그거 센 거 10개, 그 다음에 엄마랑 이모는 그냥 맹탕 소고기 10개.
맹탕. 一点都不辣的，小朋友可以吃。
못 골라?
아까 버섯 뭐 엄박씨.
안 먹는 사람 안 나지, 우리는 난다.
난다. 아마도 모르지. 근데 아마 그쪽일 것 같다.
근데 되지 말고 먹어라.
아니, 몇 개 먹는다고?
누가? 나도 쓰고 있다.
谢谢.
저거는 그냥 저래 먹는 거. 육회? 아까 육회처럼.
아까
고기 뭐가 맞는데?
여기가 냉면이 맛있다고.
내 시대 올리브는 새콤하다. 니는 좋아하겠다.
Yes.
못하는 게 뭐야? 그냥
깎아주네 50원. 10,000원 깎아주네. 럭키리아나.
수산시장은 당신을 민속 미식구역.
来一份这个，尝一个，尝尝你尝尝，这个可以往家里带。
좀 쫀득한 느낌이 있으니까. 근데 그래도 뭔가 맛 자체가 내 취향이 아닌 것 같아. 어. 나도.
여기 이거 그거 뭐냐? 김밥 천국.
<laughs> 어. 그 사람들이 중국 김치 뭔지 맞춰보세요 하면 다 맞추는.
那小姑娘来，这个专治不开心的，那小姑娘来。
뭐야? 주스잖아. 안주 챙겨준다. 뭔데 이거?
힘줄, 힘줄. 어제 먹 더 말랑말랑.
응.
22, 이거 17원, 22원.
아, 그러면 이거 뭐 그냥 작은 거.
에, 이
근데 짜는 걸 못 봤어. 이미 완성되어 있어요. <laughs> 谢谢. 아, 이게 그 순이냉면? 언니가 이게 맛있대. 순이냉면. 일빵이가 이거 사고 싶다 그래. 네, 네. 얄궂은 거 안 들어간 거 먹으려고.
이거 돼지 뼈 구워가지고 하는 거래.
일방 시래기 어때?
아, 먹어볼래?
네.
맛 괜찮은데?
맛만 살짝 보라. 아, 근데 이미 내가 국물에 고수를 쳤잖아.
같은 국물 다른 느낌.
这个手可能了。
우와. <laughs>
是啊。
저희 또랑 벤치 있을게.
아니요. 아! <laughs> 아!
여기 7시 오픈 7시.
귀엽다. 이거 두 개가 시드 메뉴인가 봐.
프라푸치노. 아, 스타벅스 오면은 커피 프라푸치노.
칸츠 뭐야? 세 가지 맛이네.
오래봐. 이런 건 처음 보는 거 아니?
그렇긴 해.
크라운 산도, 크라운 산도가 아니고 카스타드.
붕어빵.
이거 있다. 오이. 어때?
맛없어.
맛없어? 이게 인기잖아.
여기도.
<laughs> 초콜릿.
위에도 그거.
<laughs> 판다면 다 푸바오인 줄 아나.
어, 이거 우육면이랑.
그냥 올려놓고 써도 괜찮으면 나쁘지 않지. 저기요, 못 올라간다고 여러분들아.
이곳이 8,800원.
아, 오케이. 수박 주스 사면은 여기다 담아주나?
근데 요게 다르다. 야는 시나모고 뒤에 포차코 다 했네.
지포차코 있어.
그냥 맛이 이렇게 생기긴 함.
<laughs> 밥 음료수 봐봐.
<laughs> 뭐야?
네.
谢谢.
네. 야호. 이거 너무 다라이 같다.
맥당락.
중국 와서도 맥도날드를 먹는 나.
맥도날드는 다른 걸 안 팔아.
아예 안 해. 한국도. 어제 언니랑 이거 보고 완전 빵 터졌는데.
짱구. 계란 사라다. 이거는 소고기 계란 사라다.
괜찮은데?
우와.
谢谢. 오, 껍데기. 울싸매.
근데 여기는 그래도 큰 데라서 빵이 있을 것 같아.
오, 우와. 우와. 가짜 판다 케이크다. 왜냐면 꼬리가 까만. 아, 네. <laughs> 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분이 한국 분이세요? 아, 그렇구나.
아.
아, 네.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谢谢. <laughs> 납작해. 그냥 납작한데. <laughs> 그냥 맹몬이.
치즈 계란 마카롱.
<laughs> 넘기 금지. 메가커피네. <laughs>
여기 있을 예정.
아, 여기 있을 거야?
같이 못할 거라서.
아니, 오늘 뜨는 거 그냥 다 있네.
어허.